관심 많으실 거예요. 천연벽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아, 천연.
뭐 새집증후군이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관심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예.
천연벽지의 장점이라면 어떤 게 있나요?
네, 천연벽지 장점은 화학 재료를 만들지 않았다는 게 장점이죠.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소나무 가루라든가 녹차라든가 냄새를 한번 맡아보시면 냄새가, 네, 쑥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었기 때문에 유해한 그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나 포름알데히드가 안 나오죠.
아. 쑥도 있네요, 쑥. 예.
새 집에 들어가면 눈이 따갑고 맵고 아토피 비염이 요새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어. 예. 그렇죠.
음,
예.
요건 그 대신 저 세멘트와 페인트 똑 같은 거를 이런 광물질이 76%에서 83%까지 탈취해줘갖고 아주
아.
아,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주죠.
우리 뭐 새집에 이사 가면은 새집 증후군 없애기 위해서 또 비싼 돈 들여가지고 뭐 여러 가지 또 많이 하잖아요.
예.
근데 천연 벽지로 어느 정도 크게 차단을 할 수 있는 거군요. 그런 것을.
음, 예.
안 나오면 돼요. 근데 지금 많이 나오는 것들이 있고
예, 예.
아,
또 다 화학물질이 주재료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안 나오면서 탈취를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많이 찾으시는구나. 예.
그게 이제, 네.
신선한 실내 공간이 됩니다.
그 화학물질 많이 나오는 그런 문제점 때문에 화재 났을 경우에 또 걱정하시는 분들 계셨어요. 천연벽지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예.
예.
주로 이제 광물질을 만들었기 때문에 붙어놓으면 타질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화재가 발생할 시는 또 매연이 전혀 안 나고요.
아,
예.
그렇군요. 이런 말씀 직접 또 저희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네.
실험 결과 보시겠습니다.
새롭게 지어진 집과 건물에서 두통과 기침, 가려움증 등의 원인 모를 증상을 겪게 된다는 새집증후군. 이러한 새집증후군은 집이나 건물을 지을 때 사용되는 건축 자재나 벽지 때문이라고 하는데, 최근 보도된 입주 전 아파트의 유해물질 측정 연구에 따르면 새로 도배한 벽지에서 암과 아토피 피부염 등을 유발할 수 있는 유해물질이 WHO 권고 기준보다 높게 측정되는 결과가 나왔는데, 그래서 준비했다. 최근 주목을 받고 있는 친환경 소재의 천연벽지와 일반 종이벽지를 태워보는 화학실험. 보시는 바와 같이 일반 벽지는 그름이 발생하며 빠르게 타들어갔지만 천연벽지의 경우 냄새와 그름이 적고 천천히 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일반 벽지는 보통 종이 위에 화학물질이 코팅되어 있고 거기에 가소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소 시에는 그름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평상시에도 유해 화학물질을 실내로 배출할 수 있는 가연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연벽지는 종이 위에 목분 성분과 일라이트라고 하는 황토 성분으로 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염물질이 비교적 적게 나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앞에 보니까 삼림욕을 할 수 있는 벽지가 또 나와 있네요.
하.
보니까. <laughs> 천연 벽지인데 삼림욕이 되나요, 그게? 예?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어떤 어떤 천연벽지들이 있는지요.
예.
네, 이건 산림욕 벽지라 해서 주로 이제 편백나무,
예.
예.
잠깐요.
피톤치, 예.
예. 나무예요?
편백나무요?
네, 네.
저 좀 만져 좀 볼게요.
오돌도돌해요.
네, 편백나무와 황토, 일라이트만 갖고 쓴 겁니다.
아, 황토까지.
요 무늬도 향나무하고 황토로 만드는 무늬고요.
그럼 삼림욕이면 냄새가 좀 향기가 나야 되잖아요.
예, 예, 소나무 향이 나죠. 요건 편백나무 향이 납니다.
아, 향이 납니까?
아,
나요, 나요.
네.
나무 냄새 나요.
나무 냄새 같은 거 나는 것 같아요.
오.
오, 신기하네요. 예. 꽤 묵직해요. 이것저것 이렇게 섞어놔가지고. 이거 역시 이제 비슷한 천연벽지고요.
그 다음에 나온 것은, 또 대나무 벽지가 나옵니다.
요 문양도 요 대나무 문양이 녹차죠.
오.
아,
아, 이게
예,
녹차로 만든 거예요?
녹차 벽지예요?
예. 아니요. 이게 산림욕 벽지인데 요
예.
야.
문양을 잉크로 한 게 아니라 순수한 녹차로 이렇게 문양을 냈죠.
이게 지금 녹차라고요?
아,
네, 이렇게 만져보시면 울퉁불퉁합니다. 이렇게.
오, 어머, 녹차 맞네요. 녹차잎 보이네요.
예.
향이 납니까?
예.
녹차 냄새 나요.
아, 그래요? 이야, 천연재료군요, 진짜.
녹차잎 그 입자가 보여요.
참, 산소벽지는 또 뭐예요?
예.
예, 산소벽지라 해서 순수한 피톤치드를 많이 방출하는 그런 광물질과 저기만 썼죠.
아, 그래요? 예, 산소 같은 여자인 저한테 어울릴 수 있는 벽지가 아닐까.
이런 것도 굉장히
<laughs> 예.
이게
예.
좋습니다. 네.
색깔이 예쁘고, 예.
수험생들 방에다 해주면 정신이 좀 맑아지겠어요?
아, 황토랑 숯
이게 황토 숯벽지.
숯과 황토와 소나무.
근데 하얘요. 숯이 들어갔는데
하얘요?
이 숯은 까마면 좀 저기이기 때문에 속에다가 숯을 넣고
이렇게 하얘요?
아,
아,
위에다가 소나무 목분과 광물질로 이렇게 했습니다.
야,
벽이 까마면 안 되잖아요.
이게 진짜 황토 같은데요, 누런 것이?
금 같기도 하고, 예.
<laughs>
벽지는 대한민국 못 따라와요. 전 세계에서.
야, 이거는 좀
최고야, 최고.
이걸
향나무.
특이해요.
향나무 벽지라 해서 향나무를 갈아서 했기 때문에 향나무 냄새가
향나무 벽지인데,
아, 이거
향나무 냄새 난다.
네.
입자가 보여요.
코르크 비슷해요.
예.
아,
어?
예, 콜크 비슷하죠.
느낌이, 예.
네.
네, 네.
이게 아주 작은 입자가 모래, 마치 모래를 벽에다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사포하고 코르크 중간. 오케이.
오, 그러니까, 오, 특이하네요.
예.
어이구, 진짜 녹차
이건 완전
이건
벽지네요, 이거.
녹차네.
예.
녹차입니다.
녹차 향이 굉장히 진해요. 이거 지금까지
아.
순수한 다 녹차입니다.
맡은 중에 향이 제일 진하게 나요.
아따, 고향에 온 것 같어, 이.
예.
네.
<laughs> 다도하는 마음으로, 예, 이 방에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고향에 녹차밭이 있나 보죠. <laughs> 아,
수험생 벽지.
이건 한약재로 만들어서
아이고, 나 참 별게 다 있네.
어이구.
머리를 맑게 하는 석창포와 박하를 썼습니다.
한약방 냄새 나요.
네.
박하 냄새 나고.
근데 코가 맹맹하시겠어요? 이 냄새, <laughs> 좋은
아유, 이거 좀,
아니, 냄새가 확확 달라요, 다.
향기를 많이 맡아가지고. 예.
예, 향으로 좀 이렇게 시청자
<laughs>
아니, 쑥이다, 쑥.
여러분들께 해주셨으면
야, 이게.
쑥이라 해서 소나무와 황토와 쑥을 만들어서 한 면만 발라놔도 온 집안에 쑥
좋겠는데. 네.
왜?
향기로 가득합니다.
아니, 왜 저기, 왜 찜질방 가면 그 쑥방 있잖아. 그거, 딱 그거.
예.
아,
근데 궁금한 것이
그거야, 그거.
은은하게 나네요,
이
야.
은은하게.
벽지를 처음 발랐을 때는 향이 강할 텐데 점점 이렇게 희미해지지 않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어느 정도 나갈까요, 이게?
천연향이기 때문에 한 6개월 후에는 좀 많이 없어지죠.
예.
근데 그거보다는 탈취 효과가 우선이고 유해한 게 안 나온다는 게 벽지로서의 기능성이죠.
아, 예. 탈취 효과. 예.
예, 예.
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습도 조절이 또 탁월하고요.
네.
그 새집증후군 때문에 또 고민하는 그 아토피 환자들 같은 경우에 천연벽지를 정말 사용해가지고 어느 정도 효과를 봤는지 저희가 좀 알아봤거든요.
네. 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심한 가려움증과 알레르기성 비염을 유발하는 아토피 때문에 천연벽지를 시공했다는 가정이 있어 찾아가 봤는데 아토피와 천식을 앓는 두 아이 때문에 마음고생이 심했다던 성명은 주부.
아이가 아프면 엄마의 심정은 말로 할 수가 없잖아요. 약도 써보고 좋다는 거 다 해봤는데 별 효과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때는.
태어날 때부터 아토피와 천식으로 고생했다는 8살 다빈이와 4살 시온이. 그동안 아토피를 치료하기 위해 안 해본 방법이 없다고 하던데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는데 효과가 없었거든요. 근데 우연히 TV 보다가 천연벽지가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우선 아이 방부터 먼저 바꿔줘 봤거든요. 근데 정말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사 오게 됐는데 12월에 이사 뒤로 오면서 저희 집 전체를 이렇게 천연벽지로 다 바꾸게 되었어요.
작년 12월 이사를 오면서 소나무와 황토 등의 천연재료로 집을 꾸민 뒤 아이들 건강이 몰라보게 호전됐다고 하는데 벽지를 바꾸니까 어때요?
옛날에는요, 많이 가렵고 그랬는데요. 지금은요, 가렵지도 않고요. 재채기도 안 해서요. 너무 좋아요.
천연벽지로 바꾸고 나서 아이들의 상태는 어떻게 변했을까?
천연벽지 바르고 난 뒤에 피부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그리고 장기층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천연벽지를 바르고 난 효과를 굉장히 잘 보았던 것 같아요.
네.
예.
천연벽지, 예.
그래서 일단 뭐 가격이 좀 부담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 여러 가지 아토피라든가 좀 건강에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그 필요에 따라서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는 건데.